9번 홀의 이가영. 성공하게 되면은 언더파로 공동 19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. 네, 성공합니다. 오늘 보기 하나, 두 개의 버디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어제 그렇게
남은 거리가 206m. 거기다 또 약간 내리막에 뒷바람을 감안을 한다 그러면 충분히 two on이 가능한 위치예요.
예. 아, 여기 또 대단한 분들 또 계십니다.
저렇게 샷 하나하나 할 때마다 저렇게 응원을 해주고 참 플레이하는 선수 입장에서는 참 정말 큰 힘이 될 거예요.
No.
조금 짧았나요? 아, 그린에 올라왔네요.
예. 아우, 다행입니다.
야, 근데 이 그린 뒤쪽까지 왔어요. 이거 너무 길었습니다.
와, 아슬아슬했습니다.
순간 공이 없어져서 앞쪽에 페널티 구역인가 했는데 이가영 선수도 지금 떨어지는 공이 안 보였나 봐요.
예.
그래서.
선두와는 3타 차고요. 이가영은 깔끔하게 버디 성공. 현재까지 버디 6개, 보기 하나. 오늘만 5타를 줄이고 있습니다.